내가 이런 적이 없는데 지금 목소리가 너무 안 좋고 목이 많이 아파서 녹화가 자꾸 늦어지는 거 정말 죄송합니다. 자, 일단 한번 빨리 시작을 해볼게요. Just as로 시작을 하는데요. Just as만 볼 게 아니라 뒤에 so가 나온 것을 꼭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이 문장. 그래서 just as가 나오면 마치 뭐뭐인 것처럼 이렇게 되겠지만 뒤에 so가 있는지 이제 앞으로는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just as A, so B 이렇게 되면은 이제 A인 것처럼 B이다. B도 그러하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지금 볼까요? 어, expert인데 전문가처럼. 근데 그 전문가가 뭐 하는 거야? In the taste and color of wine입니다. 그래서 이 와인의 맛과 색의 전문가가 will gain, 얻어, 얻을 것이야. 뭘 얻어? 많이 얻는데 by being aware of the chemistry that underlies those qualities 했습니다. 아, 문장 너무 앞에서부터 길어요. 지금 보면은 요 that절은 that 다음에 주어가 없지요. 그래서 those qualities, 그러한 특성들의 underlies, 밑에 깔려있는, 기저에 있는 이라는 의미죠. 기저에 있다라는 건 무슨 의미입니까? 바로 밑바탕에 있다라는 소리입니다. 밑바탕이 되다. 그리고 요 those quality는 무엇을 가리킵니까? 바로 앞에 나오는 the taste and color of wine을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이 와인과 색의 그 전문가가 그 와인과 색의 그 밑바탕이 되는 underlies, 밑바탕이 되는 그런 화학을 알게 됨으로써, 자, by ing 여기 나오죠. 알게 됨으로써 많은 것을 얻게 되듯이, 알았지? 많은 것을 얻게 되듯이. So, 또한 each perspective on the body, 이 신체에 있어서의 각각의 관점들은, 자, each가 나왔으니까 단수 명사가 나왔죠. 그래서 each perspectives, 이 신체에 대한 각각의 관점들은 can potentially enhance the others. 아마도, 아마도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The others. 여기서 the others는 다른 관점들을 얘기하겠죠. 그래서 other perspectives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다른 관점들을 향상시킬지도 모른다. 알았지? 자, 첫 문장부터 조금 어려웠습니다. 또 여러분 잘 기억해 두시고요. 여기에서 perspective 앞으로 굉장히 많이 나올 거예요. 이 perspective, 관점도 되고 시각도 되는데, 자, 이거는 이제 viewpoint라던가 동의어를 봤을 때 viewpoint, 그리고 outlook도 되고요. outlook, angle도 됩니다. 이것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비유를 통해서 비유하고 있죠, 이 부분. 그래서 비유를 통해서 이제 주제를 도입합니다. 주제. 그래서 와인 전문가가 이제 그 감각적인 관점을 가지고 있는데 화학에 대해서 좀 더 알게 된다면, 그런 특성들의 화학에 대해서 좀 알게 돼서 이 감각과 화학이 통합이 돼서 시너지를 내는 것처럼 인체를 연구하는 각각의 그 관점들, 이런 분야들도 이제 서로를 이렇게 합해서 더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And yet, 그러면서도 라고 쓰이는, 네, 이 표현 요즘 많이 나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지금 앞에 나오는 것은 굉장히 이상적인 얘기예요. 주제가 이상적입니다. 아, 서로 서로 도와가면서 서로 서로 시너지 효과를 내는 것. 어, 그러면 서로 더 강화시켜 줄 수 있어요. 굉장히 이상적인 그런 얘기를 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이상적인 결과가 나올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every scientific tool, 모든 그런 과학적 도구들입니다. From microscopes to mathematics. 이런 어, 현미경에서부터 to mathematics, 수학에 이르기까지 모든 과학적인 도구와 그리고 every aspect of the body. 어, aspects라고 했지만 aspect예요. every 다음에 다 단수오잖아. 그치? 그래서 그 모든 측면, 신체의 모든 측면들, from the brain to the microorganism, 뇌에서부터 미생물에 이르기까지의 신체의 모든 측면들은, 그래서 지금 가장 중요한 것들이 every scientific tool 그리고 every aspect of the body죠. 자, 얘네들이 다 단수 주어인데요. 얘네들이 단수 주어가 같이 함께 했을 때 복수가 될 수도 있지만 지금은 단수입니다. 그래서 여기 동사가 단수 동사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런 현미경에서 수학에 이르기까지의 모든 과학적 도구와 뇌에서부터 미생물에 이르기까지의 신체의 모든 측면들은 필요로 합니다. Such depths of expertise. Such depths of라고 했는데요. 아주 깊은. 그래서 such depths of. 자, 요거는 동의어를 좀 살펴보고 갈까? 아주 깊은이라는 이런 의미로서 profound.
Profound의 의미를 갖고요. Profound의 의미를 갖고 그리고 여기서 such depths of expertise라고 하잖아요. 그럼 이거 전체의 동의어는 어, mastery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스터가 아주 완벽하게 잘 알다. 그, 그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mastery 하면은 깊은 전문 지식을 얘기해요. 그것이 지금 이 지문에서는 such depths of expertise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런 모든 이런 과학적 도구와 신체의 모든 측면은 아주 너무나 깊은 전문 지식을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라고 하고 지금 여기서 잘 봐요. <laughs> 문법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부분 나와 있습니다. Such that이에요. 요거 좀 묶어서 좀 잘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한테 좀 많이 익숙한 것은 so 형용사 혹은 부사 나오고 that, 그래서 주어 동사. 그래서 너무 뭐뭐해서 주어가 동사하다. 이것만 많이 기억하실 거예요. 그런데 이거 말고요, 여러분. 어렴풋이 배웠을 수도 있고 못 배웠을 수도 있는데요. 지금 보면 such가 나왔어요. Such가 나오면 음, a가 나올 수도 있고 지금은 여기 a가 없어요. 왜? Expertise는 아예 이게 어, 불가산 명사이기 때문에 a가 나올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such 명사 그리고 that 주어 동사 비슷한 표현입니다. 그래서 너무 뭐뭐한 것이라, 너무 명사라서, 그래서 주어가 동사하다 이렇게 쓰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는 이러한 표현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면서 너무나 깊은 지식을 requires 필요로 하기 때문에 그래서 that 이건 이제 결과가 되는 거죠. 이 뒤부터는 this tend not to happen 이런 것은 어, 뭐 하는 경향이 있어요? 잘 일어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일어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알았지? 이게 또 doesn't tend to가 아니에요. 그렇게 하면 내가 앞에 방금 전에 해석 잘못한 거야. 일어나지 않는, 일어나는 경향이 없습니다가 되는 거야. 근데 그게 아니라 이거는 일어나지 않을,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로 해석이 되는 거예요. 알았지? Tend not to happen 이라고 할 땐 요 not이 to happen을 이제 수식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요 문장 굉장히 중요한 표현이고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this가 가리키는 것은 바로 무엇일까요? 요것도 우리 잘 알아두어야겠죠? 요 this가 가리키는 것은 일 번 문장에 each perspective on the body can potentially enhance the others. 이게 됩니다. 알았죠? 이것을 가리키는 거니까 요거 잘 기억해 두시면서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각각의 그 학문 분야들이 서로 이렇게 음, 협동하면서 서로 이렇게 강화시켜주면 얼마나 좋을까. 굉장히 이상적인 학문의 세계. 그러나 각각의 분야들이 너무나 깊은 그런 전문 지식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이런 일은 좀처럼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너무 이상적이니까 현실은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서 지금 이 콜론 다음에 부연 설명이 나옵니다. We tend to study the human body in silos. 아, 근데 내가 이거 silos를 여기다가 표시를 안 해놨네. 아이고, 웬일이야. 이 silos라고 하는 경우는요. 음, 여기서는 지금 봐봐. 여기서도 안 나와 있어. 다 정확하게 나와 있지 않고 이 silos는 고립된 칸막이를 얘기합니다. 여러분 미안. 내가 이거를 그냥 넘겼네. 고립된 칸막이가 silos예요. 그래서 in silos라고 얘기한다면 개별적으로 분리해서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알았지? 요거 두 개가 이렇게 합해지면 개별적으로 분리해서. 그래서 우리는 이 인간의 신체를 개별적으로 분리해서 이제 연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콤마하고 콤마하고 자, 이거 잘 봐봐. Each community, 각각의 공동체가 나누어진 채로 무엇으로부터 나누어져요? From the others by its own specialized vocabularies. 그러니까 그들 각각의 each community를 가리키는 거죠. 그들 각각의 이제 전문적인 어휘에 의해서 다른 것들과는, 다른 분야들과는 sectioned from, 구분된 채로가 됩니다. 지금 여기 이 부분 보시면은 콤마 한 다음에 원래는 and나 as, 동시 상황이라서 and나 as가 나오고 그리고 요 주어, 지금 주절의 주어와 다르기 때문에 주어가 남아있는 거거든요. 이 관, 그 분사구문에서. 그래서 community 그리고 is sectioned. 원래는 이렇게 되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분사 구문으로 만들면서 접속사 지우고 그리고 each community는 이 원래의 주어와 다르기 때문에 남겨두고 is는 being이 됐다가 생략되고 그래서 each community, community sectioned 이렇게 지금 분사 구문이 된 거고요. 혹은 이게 이렇게도 변형이 될 수 있어요. With each community. 그때는 이제 앞에 컴마가 없어야겠죠. 어, community sectioned 이렇게 해도 됩니다.
나 왜 이렇게 썼니? sanctioned라고 왜 썼을까? 어, 지금 바로 발견했네요. <laughs> 아, 미안. 가끔 정신줄을 놓을 때가 있어. Sectioned. 그래서 community sectioned. 이렇게 된다는 거. 이렇게도 쓸 수 있다라는 것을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첫 번째, 두 번째 문장이 상당히 어려웠어요. 그렇지만 그 다음부터는 조금 괜찮습니다. 우리 내용에 더 집중해 볼까요? Research communities may be dedicated to one type of scientific tool or a specific component of the body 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전념하게 되다가 되기 때문에 지금 수동태가 나왔습니다. 그죠? 이거 동의어를 좀 살펴볼까요? 동의어 살펴보면은 그냥 focus on도 될 수 있고요. 음. 전, 음, 집중할지도 모른다. 뭐 요렇게 focus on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be dedicated to, 전념하게 될 수도 있다라는 표현으로 이렇게 될 때는 자, 봐봐. 요 부분이 이렇게 devoted to, 앞에 물론 비동사 있고 이거는 devoted to 아니면 committed to 이렇게 해서 전념하게 되다 아니면 집중하다, 뭐 집중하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동의어가 나올 수 있으니까 잘 알아두시면서 연구 공동체는 전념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One type of, 어떤 특정한 하나의 종류의 어, 과학 도구라는 거야. 한 종류의 과학적 도구 혹은 a specific component of the body, 이 신체의 특정한 한 구성 요소, 그러니까 such as one type of cell, 그러니까 이 한 종류의 세포 같은 세포 같은 그런 신체의 특정한 한 구성 요소에 전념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두 번째 문장에서 나온 silo 연구 방식. 아까 silos 얘기했잖아, 그치? 요 고립돼서 개별적으로 분리해서 연구하는 것에 대한 이런 구체적인 예를 얘기하고 있어요. 많이들 이렇게 하고 있지. 음. 그러니까 연구자들이 그냥 모든 걸 다 할 수는 없어. 뭐 현미경이면 현미경, 수학이면 수학, 아니면은 뭐 세포가 아니라 세포 중에서도 특정 세포, 이렇게 하나에만 집중되는 현상을 지금 구체적인 예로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How different types of cell communi- communicate with one another 까지가 주어부가 돼요. 자, 이거 어떻게 하셨어요? 라고 얘기를 한다면, 자, 지금 이제 이거 의주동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다른 종류의 cell들이 어떻게 의, 다른 종류의 세포들이 주, communicate, 동, with one another, 서로 서로 다른 유형의 세포들이 서로 서로 어떻게 소통하는지 해서 간접 의문문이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동사, 동사에 s 붙었지요. 이것이 becomes 됩니다. Its own specialist, 어, specialist topic. 그 자체의 주제가 전문적인 주제가 된다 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 its가 가리키는 것을 또 알아두어야겠죠? 바로 앞에 나오는 음, 그 주제 자체를 얘기합니다. 앞에 나오는 주어 그 자체. 오케이? 그래서 다른 유형의 세포들이 어떻게 소통하는지 그것은 바로 그 자체의 학문의 이제 전문적인 주제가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 학문에 있어서의 단절 혹은 분절화가 얼마나 심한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봐봐봐. 여기 봐봐봐. 그냥 요 다른 종류의 세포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하나 더 나아가서 걔네들이 어떻게 이렇게 서로 소통하는지 그것 자체가 전문적인 주제가 될 수 있다고 하니까 그냥 세포에 대해서만, 특정 세포에 대해서만 연구하는 게 아니라 특정 세포 중에서도 그 특정 세포 하나의 어, 의사소통의 방법, 이것까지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것 또한 주제가 된다. 그러니까 얼마나 그 별도의 전, 그 전문 영역이 많은지 그걸 보여줘서 이 학문 분야 간의 학문 분야의 분절화, 나뉨이 얼마나 심각한지 보여주는 예가 되는 거예요. 그냥 세포 하나만 봐도 되는데 세상에. 그 세포를 보는 게 아니, 그 세포에 대해서만 연구하는 게 아니라 그 세포의 의사소통 방식까지 또 다른 하나의 분야가 돼버리니까 이게 이제 학문의 분야가 엄청나게 세분화돼서 들어간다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심지어 이 지구상에, 그럼 여기까지가 주어보겠네요. 지구상에 생명체의 단순한 형태들. 그래서 지금 핵심 주어가 얘가 복수니까 여기 are가 나온 거예요. 단순한 형태들조차 now rarely studied. 연구되는 것이 드물, 아니, 드물게 연구됩니다. 현재 드물게 연구됩니다. 전체로서 연구되는 건 드물다란 소리예요. And the human body, 그리고 인간의 신체는 is evidently much more complex. 분명히 훨씬 더 복잡합니다.
그래서 as long ago as long ago as eighteen, 어, eighteen ninety, 그러니까 천팔백구십 년만큼이나 오래 전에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요. The Times newspaper, 이 The Times라는 신문은 commented, 논평했습니다. 그리고 목적절이 나오는데요. Knowledge가 지식이 had already become too vast to be manageable. 자, 여기 too to 나왔네요. 너무 뭐뭐해서 so vast 해서 that can't가 되겠지. 그치? That 어, 여기 지금 had become이 나왔잖아. 그러면 여기서는 that it couldn't가 되겠네. Be manageable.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미 과거에 이미 너무나 방대해졌기 때문에 이제 이제 어, 다, 다루기 어렵게 되었다 라고 논평을 한 거죠. 저는 요 문장이 문장의 위치로 좀 나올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 이거 잘 기억해 두시고요. 문장의 위치 아니면 빈칸. 출제된 거 아니야? <laughs> Today, nobody is an expert in the whole of an anything. 그래서 오늘날은 그 어떤 누구도 nobody is an expert. 그 누구도 전문가가 아니다. 어떤 것의 전체에 대한 전문가가 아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영어 교육만 해도 수능 따로, 뭐 문법 따로, 어휘 따로, 뭐 내신 따로, 내신은 또 학교별로 해서 굉장히 많이 분절화가 이루어지고 있지요. 그래서 요 마지막의 문장도 문장의 위치 혹은 빈칸으로 나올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딱 드는 그런 지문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많이 어려우셨죠? 아우, 이 마지막까지 아주 숨가쁘게 우리가 공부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문제가 나올지에 대해서 우리가 또 심도 있게 봐야 합니다. 자, 일단은 주제요 나올 수 있고요. 주제요. 그리고 빈칸이 나올 수 있겠죠. 빈칸. 물론 이게 또 원래도 빈칸으로 나왔던 지문입니다. 그죠? 그리고 함의추론이 나올 수 있겠어요. 그럼 함의추론 나오는 부분은 선생님이 의미를 알려드릴 테니까 더 잘 이해하시면서 아, 그게 그 뜻이구나 한다면 어떠한 영어 선지가 나와도 푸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순서, 문장의 위치, 그리고 어휘 추론, 어법까지 나올 수 있겠습니다. 자, 전체적인 내용은 좀 아실 것 같은데요. 자, 일단 빈칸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번 문장에서, 두 번째 문장에서 요 silos 때문에요. So we tend to Human body. We tend to study the human body in silos. 이 부분 빈칸으로 나올 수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었고, 아니면 뒤에 each community sectioned from the others 어, by its own specialized vocabularies. 자, 이 부분이 다 빈칸으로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빈칸은 맨 마지막 문장에 나왔는데요. 그래서 저는 이 부분도 빈칸으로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은 나왔지만 어, 빈칸 서술형으로 나올 수 있다라는 생각 왜 안 드시나요? 그죠? 그래서 빈칸 서술형으로 나왔던 것은, 빈칸으로 이미 나왔던 것은 빈칸 서술형으로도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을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함의 추론을 좀 얘기하고 싶어요. 근데 이제 여기 요 silos 요 부분이, 그쵸? 그래서 저는 어, 여기 요 부분, we tend to부터 silos까지 이 부분이 이제 나올 수 있다. 함의 추론으로 나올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그러면 요 부분은 음, 제가 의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인체의 각 부분, 뭐 뇌나 미생물, 세포 등을 연구하는 분야들이 서로 교류하지 않고 각자의 영역에만 고려, 고립돼서 인체 전체에 대한 총체적 이해를 방해하고 있다는 것까지 내용이 될 수 있으니까 자, 이거 잘 기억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곱 번째 문장에서 어, 제가 요 마지막 문장 빈칸 서술형 나올 수 있다라고 했는데 이거 함의 추론으로도 나올 수 있겠습니다. 현대 지식의 방대함으로 인해 한 연구자가 모든 관련 지식을 통합하여 전체론적 관점을 갖는 것은 불가능해졌다라는 것을 의미하고요. 제가 여기에 전체론적인 관점에서 영어로 써놨습니다. holistic view라고 했는데 이게 전체론적 관점이거든요. 이게 혹시 영어 선지에 나올 수도 있으니까 요거 좀 잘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지금 이제 함의 추론 두 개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순서 배열을 말씀을 드린다면, 일단 이렇게 딱 줄여서 보고, 줄여서 보고, 음, 마지막에, 마지막에 세 문장이 C가 되고요. 중간에 두 문장이 B, 그리고 그 앞에 긴 한 문장이 A로 되면서 이렇게 이제 순서 배열로도 나올 수 있겠습니다. 문장의 위치로 나오는 건 어느 것이 되겠는가 라고 봤을 때 문장의 위치로 나오는 건 사실 요 두 번째 이 부분이 문장의 위치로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 문단이. 그리고 어, 어휘 추론이 좀 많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어휘 추론 또 내가 빨간색으로 또 표시를 해줘야겠지?
어, 그래서 enhance라고 하는 단어에 이제 enhance라고 하는 단어의 반의어를 또 설명을 해보자면, 자, 이거는 hinder, 방해하다. 방해하다가 될 것이고, depth가 되잖아요. depth가 아까 나왔었지. 음, 이거 깊이잖아. 이것의 반의어는요, superficiality. superficiality. 이게 바로 피상성이라고 해서 겉으로 드러나는 특징, 겉에, 겉에 면의 모습, 뭐 이렇게 되는 거니까. 자, 그리고 silos, 이거 고립된 칸막이라고 선생님이 알려드린 겁니다. 그죠? 자, 이 silos의 반의어는 자, 뭘까요? 네트워크가 됩니다. 어, 연결망이니까. 이해되시죠? 그리고 sectioned from에서 자, 이 sectioned from 이거 반의어는 뭘까요? 네, 연결된이잖아요. 그래서 connected to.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나오면 틀린 거야. 그, 알았지? 그러니까 요거 잘 알아두셨다가 원래 의미는 분리된이었는데 이게 나왔다고? 뭐 이런 식으로 알아보시면 참 좋은 거고 잘 외워두시면 어, 훨씬 더 훨씬 더 여러분들의 영어 실력이 늘을 수 있으니까 integrated with 여기까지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자, 그 다음에 육 번 manageable 육 번에 아 칠 번 문장이구나. manageable 육 번 문장이니? 어, 이거는 un만 붙이면 됩니다. 그래서 반의어까지 좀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어법을 볼까요? 어법을 보자면 와, 뭐, 뭐, 많이 나오는데, 일단은 관계대명사, 주격 관계대명사 나온 부분, 요거 잘 보시고요. 그 다음에 단수, 단수 명사가 두 개가 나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네. 이렇게 requires, 단수 동사 나온 것 기억하셔야 됩니다. 알겠지? 그리고 네 번째 문장에 가서, 음, 네 번째 문장에 becomes가 되면서 지금 주어가 간접 의문문 명사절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된다라는 것. 그리고 여섯 번째 문장에 가서 어, 이거 여섯 번째 문장 맞네. 어, to to 이게 이렇게 바뀔 수 있다라는 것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목이 또 막 갈라지기 시작하죠. 자, 그러면 이제 한글 주제문 말씀드릴게요. 지식의 심층적인 전문화와 방대함으로 학문 분야들이 전문 어휘라는 장벽으로 silo처럼 고립되어 이상적으로 필요함에도 불구하고 인체와 같은 복잡한 대상에 대한 총체적이고 통합적인 연구가 불가능해지는 현실. 그래서 영어 제목 세 가지 말씀드리면 The Peril of Silos. Peril 하면은 이거 위험입니다. 그래서 silo의 위험. 콜론하시고 Specialized Knowledge and the Loss of a Holistic View. 전문화된 지식과 총체적 관점의 상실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too vast to manage, 다루기에 너무 방대한 콜론하시고 the fragmentation of knowledge in modern science, 현대 과학에서의 지식의 분열.
그리고 이제 beyond the vocabulary barrier. 그래서 어휘 장벽을 넘어서가 되고요. 콜론 하시고 the need for integration in body research. 신체 연구에서의 통합의 필요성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아, 삼십이 번 내용은 조금 알아듣긴 하겠는데 문장이 좀 많이 어려웠죠? 자, 제가 아주 꼼꼼하게 다 설명해 놓았으니까 또 한번 잘 들어보시고 잘 모르겠으면 한 번 더 들어보시고 댓글로 질문도 달아주시고 그러면서 내 워크시트 꼭 잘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